서울시는 7일 오후 중구 동대문디자인플라자에서 2019 도시건축비엔날레 개막식을 열었습니다. 2019 도시건축비엔날레는 집합도시를 주제로 서울 도심 여러 곳에서 오는 11월 10일까지 65일간 진행됩니다. 서울시는 유료 전시인 이 행사는 추석 연휴 기간인 12일에서 14일까지 무료로 개방한다고 밝혔고 국문과 영문으로 병기해 국내외 관람객 모두가 이용할 수 있도록 전시했습니다. 변현수 기자입니다.
마음을 기념사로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주제가 공유, 커먼즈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또 집합도시, Collective City가 두 번째 컨셉입니다. 사실 이 두 개는 서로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바로 이것이 또 하나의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중요한 컨셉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저는 이 제목을 정하는데 제가 전혀 관여한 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동안 강조해왔던 사람의 도시, 또 이런 건설의 도시가 아니라 건축의 도시가 돼야 된다. 또
오늘 이 자리 그리고 늘 우리 서울시의 큰 힘이 되어주신 우리 수많은 카메라 향해서 환한 미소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둘, 하나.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. 그대로 우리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무대 위 대표 Please make the shape of a heart with your fingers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그대로 카메라 환한 미소로 봐주세요. 고맙습니다. 우리 마음을 대표하시는.